안녕 얘들아. 노베를 가장 잘한다고 자부하는 노베 출신, 노베 전문가, 노베 주치 윤구영이야. 얼마 전에 현직 대통령이 시험 변별력은 갖추되 공교육 교과 과정에서 벗어나면 안 된다, 이런 얘기를 했지. 그 바람에 지금 난리야. 고3 재수생, 학생, 학부모님 할 거 없이 다 난리야. 특히 국어랑 수학 두 과목을 중심으로 저격을 했는데 이 두 과목이 어떻게 출제될지 그리고 어떻게 대처해야 될지 분석 한번 해보도록 할게. 그 전에 팩트체크 하나만 하고 들어가자. 교과 과정에서 벗어나는 건 사실 거의 없어. 교과 목표에는 있지만 현장에 계신 교사분들께서 설명하지 않는 또는 못하는 부분이 있을 뿐이지. 사교육 또한 공교육의 교육 목표를 똑같이 지향해. 그렇기 때문에 사교육에서 하는 것들도 교과 과정에서 벗어나는 건 거의 없어. 수학 같은 경우에는 심지어 킬러 문제조차도 어렵긴 하지만 교과서에 있는 개념으로 끌어낼 수는 있거든. 그래서 수학은 뭐 사실 크게 태클 걸 게 없긴 한데 국어는 얘기가 좀 다를 수 있어. 특히 비문학을 중심으로 이야기를 했는데 제재는 결국 처음 본 게 나올 수밖에 없거든. 이게 발언 해석의 관건인 것 같은데 이제부터 그 내용에 대해서 추측과 대안 어떻게 공부해야 될지 한번 얘기해 보도록 할게. 자, Let's get! 추측 1. EBS 교과서 연계율 상승, 연계 형태 확장. 이미 육모에선 신유형이 좀 출제됐어. 국어 지문 배치가 일단 바뀌었지. 그리고 수학 문제는 선택지랑 유형이 좀 바뀌었고. 그러니까 육모를 통해서 이미 신유형이 이렇게 출제될 것이다 라고 공표를 한 거야. 이 내용이 바뀔 가능성은 그렇게 높지 않다고 생각이 되거든. 근데 공정, 변별력, 교과과정 이 세 가지 키워드를 꺼냈잖아. 이 키워드들을 중심으로 출제 가능성을 추론 한번 해보면 수학 과목에서는 교과서를 기반으로 한 개념 위주의 출제가 될 거야. 어쩔 수 없이. 어? 개념 위주? 그럼 쉬운 게 아니야? 개이득? 아니야. 오히려 어려워질 수도 있어. 개념을 꼬고 꼬고 꼬아서 여러 개념을 합쳐서 나올 가능성을 배제할 수 없거든. 오히려 앞에 있는 개념을 적용하면 더 어려워질걸? 너네 수상수하 완벽히 다 알아? 모를걸? 그리고 국어에서는 EBS를 기반으로 한 지문 발췌, 보기 형태의 발췌, 정오답 선택지 논리 구조 발췌 이런 형태로 출제될 가능성이 매우 높다고 봐. 이게 간접 연계지. 그러니까 내용뿐만 아니라 연계되는 형태도 확장이 될 것으로 생각된다. 그러니까 아주 꼼꼼한 공부가 필요하다. 이렇게 볼 수 있어. 그냥 한번 내용 보고 넘어가는 정도? 그건 전혀 쓸데없는 공부가 될 가능성이 있다는 거지. 추측 2. 9월 모의고사 중요성 강화. 대입 국장이 경질됐어. 심지어 대장이 바뀌었다고. 그만큼 대대적 방향이 바뀔 가능성도 배제할 순 없어. 그러니까 다가오는 9월 모의고사가 이번 수능에 대통령의 의사를 반영하는 아주 큰 잣대가 되겠다라고 볼 수 있어. 사실 원래도 9월 모의고사는 수능의 마지막 바로미터로서 큰 역할을 하긴 하지만 이번 이슈로 인해서 올해 수능에는 더 큰 의미가 있게 됐단 말이야. 구모에서 EBS와 교과서 반영이 어떻게 되는지가 관건일 거야. 나는 치자마자 새 빠지게 분석할 거니까 바로 들어오도록 하고.
추측 3. 국어 지문 난도 하락, 문제 난도 상승. 언어 영역 비문학 지문 배경 지식을 최소화해라. 이렇게 지시를 했는데 사실 이 부분 해석이 많이 갈려. 나는 이렇게 본다. 지금까지 기출 문제 중에서 역대급 난도로 뽑히는 지문들을 딱 보잖아. 그러면 지문 내용조차도 교과 과정에서 다루지 않았던 거기도 했고, 그리고 문제 또한 추론을 요구했던 것들이 많긴 했어. 근데 이걸 이해하려면 수능의 배경을 이해를 해야 돼. 나는 2006년부터 거의 매년 수능을 쳐왔거든. 내가 수능을 칠 때는 국어 영역이 아니라 언어 영역이었어. 교과 과정을 벗어나는 제재를 출제하는 건 언어 영역일 때는 전혀 문제가 되지 않았거든. 왜냐? 문이과 간의 차별이 없어야 된다라는 부분이 훨씬 더 중요했어. 그래서 차라리 둘 다 모르는 걸 내면 언어적 능력 테스트가 가능하지 않겠냐? 이런 기조로 처음 보는 제재들을 출제할 수밖에 없었던 거지. 그때는 오히려 알면 문제가 됐었던 거야. 근데 이게 국어 영역으로 바뀌면서 바뀌어야 될 게 못 바뀌었어. 문이과 간의 유불리가 아직 문제긴 했었으니까. 근데 이제 상황이 바뀌었지. 일단 문이과가 없어. 유불리가 없어졌다고. 그러면서 교과 과정에서 벗어나지 않으면서 독서 지문 제재를 사용해야 된다? 그러면 지문은 교과서나 EBS에서 확인할 수 있는 내용을 끌어다 쓸 수밖에 없단 얘긴데, 그럼 대체 무슨 지문을 어떻게? 그 내용은 뒤에서 다시 얘기를 할게. 자, 이렇게 되면 난도가 떨어질 거 아니야. EBS에서 출제되고 다 아는 지문일 테니까. 그러면 그로 인한 변별력의 문제는 어떻게 해결할까? 문제 난도 향상을 통해서 해결할 거야. 헤겔의 변증법 지문 기억나니? 그때 문제 난도가 어마어마했어. 사실 지문은 그렇게 어렵지 않았거든. 이런 식으로 추론 유형을 늘린다거나 신유형을 늘린다거나 보기랑 연계해서 생각해야 되는 깊이를 더 깊게 한다거나 이런 방식으로 아는 제재의 내용이더라도 문제는 쉽지 않도록 낼 가능성이 농후하다고 볼 수 있는 거야. 추측 4. 수학 4점 문제 유형 변화. 지금 대부분 인간 강사들이 어떻게 가르치냐면 4점짜리 문제를 풀기 위한 조건 해석법을 가르쳐. 개념을 건너뛰고 가르치다 보니까 거의 스킬에 가깝거든. 근데 이게 사교육의 산물로 해석될 가능성이 꽤 있다. 그렇게 볼 수도 있는 게 공교육에서는 이렇게 못 가르치거든. 그리고 대치동 어둠의 스킬 이런 이름으로 학생들한테 전달되는 조건 해석법들도 굉장히 많아. N축 이런 거 있죠. 만약에 이 부분을 노리고 저격을 한 거라면 조건 해석의 초점을 심화가 아니라 기본에 두게 될 것이고, 오히려 더 기초로 돌아가서 수상, 수하 개념과 연결된 가능성조차도 배제할 수가 없는 거야. 물론 수상, 수하는 직접 출제는 안 돼. 그러다 보니까 돌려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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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연결하게 되겠지. 그럼 어떨까? 훨씬 더 어려울걸? 너네가 어려워하는 함수, 집합 개념이 더 많이 쓰일 거고 기초, 기본 개념의 중요성이 더 강조될 거니까. 이렇게 되면 문제만 많이 풀어서 유형을 달달달 외운 애들은 진짜 피를 토하게 될 거야.
추측5, 난도와는 무관. 사실 가장 큰 관심도가 난도 부분이긴 할 텐데 난도랑은 크게 관계없을 것 같아. 과목 막론하고 4등급 이하 학생들 한번 생각해봐. 사실 공부 제대로 하니? 안 하잖아. 교과서 문제도 제대로 못 푸는데 뭐. 국어는요? 국어는 문장을 이해해서 논리적으로 푸는 게 아니라 단어만 조합해서 글을 읽고 문제도 감으로 찍어서 맞잖아요. 4등급 밑에라면. 난도가 체감이 되려면 내가 이걸 안다 모른다, 또는 이 문제를 딱 보는 순간 아, 이거 문제 본 거다 못 본 거다 정도는 보는 순간 즉시 알아야 돼. 근데 앞에서 말했듯이 변별력을 위해서 하는 작업이 분명히 있을 거거든. 그러니까 난도랑은 크게 관계가 없을 거라고 생각돼. 자, 이까지가 추측이야. 이제 올해 수능을 준비하는 학생들이 국어랑 수학을 어떻게 대처해야 될지, 어떻게 공부해야 될지 알려주도록 할게. 첫 번째, 국어. 아까 언어 영역이 국어 영역으로 바뀌었다고 했지. 근데 이게 이름만 바뀐 게 아니야. 언어 영역일 때는 주 출제 목적이 언어 논리 체크였고, 국어 영역으로 바뀌면서 문해력, 소통 능력 체크가 목표로 바뀌었어. 근데 출제 목적이 바뀌었는데 사실 문제 형태가 거의 안 바뀌었단 말이야. 왜? 아까 말했던 문이과 간 공정 논란 때문에. 근데 얼마 전에 문이과가 통합이 됐죠. 이제 바뀔 수 있는 여지가 생겼어. 그래서 바뀐다면 소통 가능성을 진단하는 형태로 바뀌게 될 거야. 단적인 예로 문학도 더 이상 고어가 나오지 않죠. 왜냐? 소통 가능성 체크에 위배가 되니까. 소통 가능성을 체크하기 위한 가장 중요한 게 독서 파트거든. 근데 독서 능력을 체크하려면 배경 지식을 무시할 수가 없어. 소통은 배경 지식을 기반으로 할 수밖에 없으니까 어떤 정보를 기반으로 해야 소통이 될 거 아니야. 근데 교과 과정을 벗어나지 말래. 그럼 대체 어떻게 하란 얘기일까? 답은 이거 하나야. 사탐, 과탐 다 보란 얘기야. 어차피 문이과 간 유불리 없으니까요. 교과 과정 안에 있는 사탐, 과탐 내용 정도는 다들 숙지하고 계시죠? 이렇게 묻고 있는 것 같아. 아마 지문들이 전부 이 내용들을 기반으로 하게 될 거야. 그래서 가볍게라도 사회과학 전 범위는, 교과 과정 전체는 내용을 숙지하는 게 좀 필요해졌다. 그리고 EBS는 수능 특강, 수능 완성을 한번 풀어보는 데서 끝나는 게 아니라 출제된 지문의 내용 자체를 이해하는 방식으로 학습해야 될 것 같아. 추가로 거기서 나온 보기나 선택지의 오답 사유 같은 것들도 조금 더 꼼꼼하게 봐야 될 것 같아. 이게 뭐야? 오히려 공부할 게 훨씬 더 많아졌어. 이거 진짜 제대로 하는 애들은 진짜 죽어나겠다. 2번 수학. 수학은 더더욱 교과서와 기초 개념이 중요해졌어. 얘들아, 내가 기초랑 기본이 얼마나 중요한지 계속 이야기를 했지. 교과서에 기재된 내용을 기반으로 개념을 적용해서 문제를 푸는 그 방법을 익혀야 돼. 근데 중요한 건 개념이라고. 방법보다 개념이 더 중요하다고. 그저 유형을 외울 게 아니라 문제를 풀 때마다 왜 이렇게 풀려갈 수밖에 없는지 개념을 적용한 이유 자체를 이해를 해야 된다는 거야.
다행히 내가 가르친 학생들은 다들 이렇게 가르쳤거든. 올해 수능 치고 결과로 보자고. 내가 이 내용들을 사실 어머님들께 미리 보고를 드렸어. 그랬더니 아, 이거 너무 쉬워지는 거 아니냐 이렇게 말씀들을 하시더라고. 아닐 거야. 의외로 학생들이 기본에 충실하지 않는 경우가 굉장히 많지. 계속 심화, 변형, 선행 이딴 얘기만 하지. 기본 개념을 활용해서 심화 문제도 풀 수 있어야 된다, 이런 생각을 한 학생들 나는 거의 본 적이 없어. 근데 있잖아, 이거 강사나 교사도 마찬가지다. 개념을 자세하고 정확하게 설명하는 게 생각보다 되게 힘들어. 그래서 교사나 강사들도 자신이 없으면 그저 문제만 풀어주고 넘어가는 케이스가 굉장히 많아. 근데 공부 이렇게 하면 안 된다. 문제 유형에만 집중하면 이번 수능에선 아주 크게 흔들리게 될 거야. 너네가 기억해야 될 건 딱 하나야. 공부 내용이나 방법 자체는 절대 변하지 않는다는 거. 본질은 하나밖에 없다는 거. 개념 이해와 적용. 모르면 알도록 노력해야 된다. 이게 끝이야. 자, 여기까지 분석과 대안은 끝이 났어. 근데 이러면 예측이 불가능할 텐데. 오히려 사교육이 더 커질 수도 있어. 내가 방금 이야기한 거 학생들이 이걸 어떻게 분석해? 말이 안 되지. 게다가 오히려 추가적으로 해야 될 게 조금 더 늘 것 같은데 이러면 성적 격차가 더 심해질 거야. 준비 빡세게 해. 중위권이면 많이 박살 날 거거든. 그러니까 준비 빡세게 해서 상위권으로 도약할 수 있도록 준비를 하도록 바래. 도움이 됐으면 구독, 좋아요 부탁하고 궁금한 건 댓글 달아주면 답변해줄게. 그럼 너희의 완치를 빈다.